칠월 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말씀이어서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이 면에 있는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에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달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움받는 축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 여러분 혹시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고난을 한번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설, 설명하고 또 알려주다가 생각할 수 없는 어떤 고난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그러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에서 같이 이어져 가는 말씀인데, 사도행전 삼 장에는 나이가 사십 세가 되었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 가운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가 일어나면서 그 뒤에 여러분 복음이 정, 전파되면서 여러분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 이제 나타나면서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는 이야기가 어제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복음이 증거되자마자 여러분 그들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까? 굉장히 싫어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복음이 증거될 때 여러분 아군인지 적군인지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를 갖고 있을 때 좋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는 쉽게 복음을 증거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은데, 그때는 아군인지 적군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이것이 바로 기회인 줄 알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마자 그들이 싫어하고 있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이 같이 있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이라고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정리합니다. 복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렇게 죄의 삯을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죽으심과 그리고 또한 우리를 또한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신 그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한 걸음 조금 더 나아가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재림하시는 그 주님을 믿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이라고요.
여러분, 이 복음이 증거되자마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사두개인이 굉장히 싫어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제사장들과 여러분 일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있는 것들이 나타나요. 여러분, 이들은 왜 싫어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절 때문인데요. 같이 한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아멘. 무엇 때문에 싫어합니까? 부활 때문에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에는 칠십 명 정도의 사람이 있는데 반은 한마디로 하면 바리새인들이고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많이 책망하셨던 바리새인이고요. 또 한 부류는 사두개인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사장 계통 계열이죠. 여러분 보통 이제 사독이라는 제사장 기억나죠? 사두개인 하면 사독 제사장 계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사두개인들은요, 지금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요. 여러분 제사장 계열인데 그들은 무엇을 하냐면 사람들이 한마디로 하면 양이나 염소나 이런 제물을 가지고 올 때 검수를 한다고요. 흠이 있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말씀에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의지해서 흠이 있는 것들은 다시 돌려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제사장들의 눈에 지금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어떤 생각이 참 많았냐면 현세주의자예요. 지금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인가를 누린, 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들은 무엇을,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부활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이 있습니다. 부활의, 부활은 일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지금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두개인들인데 갑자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말씀하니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지금 오늘 말씀 속에 안 나타납니다. 바리새인들은 왜 그럴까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죠. 그 바리새인들은 갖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부활을 믿습니다. 그들은 다시 부활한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말을 하니 사두개인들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그들을 부르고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 속에 베드로와 요한이요, 고난을 경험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삼 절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잡음에 시작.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지금 갇힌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요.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지금 그들은 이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 기득권자들이죠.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 종교 기득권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종교 기득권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마자 그들을 지금 감옥에 붙잡아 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튿날까지 감옥에 지금 가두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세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말씀 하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아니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라는 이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몇 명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했다고요? 오늘 말씀에 보면 남자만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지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복음을 증거하자마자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하죠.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복음이 증거될 때 어떨 때는 이렇게 애매하게 고난을 경험하는 순간에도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을 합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면 여러분 여성들까지 하면 몇만, 몇몇 최소한 적어도 한 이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했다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애매하게 지금 고난을 경험하고 있는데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감옥에 붙잡히게 되고 이제 조금 후에 보면 산헤드린 공회 앞에 가서 그들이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 가지 그런 고통과 그런 모멸과 같은 그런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초대교회는 순탄함 속에서 좋은 일들 가운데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다시요. 초대교회는 그냥 아무 일도 없이 고난 없이 초대교회가 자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 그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을 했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복음이 증거된다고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복음이 증거될 때는 우리가 그 속에서 갈등도 일어나고 애매하게 고난도 일어나고 그 속에서 끊임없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요. 내 마음이 힘들다고 해서 그렇게 돼서 그냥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당시에요 굉장한 센세이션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루살렘 그 당시에 약 이백사십만에서 여러분 이백칠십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올, 그렇게 집중적으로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몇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고난을 통해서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고난이 일어났다고 해서 우리가 그러면 아, 이제는 이거 내가 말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 이거, 이것이 더 큰 문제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그때에 아군과 적군이 분명히 드러난 것도 기억하셔야 되고, 또 하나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누군가는 그 복음을 듣자마자 누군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온전하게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여러분 오 절 육 절 말씀 보세요. 이제 예수님을 죽이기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그들이 지금 왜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까? 큰일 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종교적인 기득권자인데 갑자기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자마자 오천 명 이상 되는 남자의 숫자만, 보통 그 당시에는 남자만 세지 않습니까? 남자만 오천 명이 믿는 놀라운 복음의 증거가 나타난 거죠. 이게 그냥 내도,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감옥에 가두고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을 시작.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아멘. 여러분의 말씀에 여러분 지금 그들은 어떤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까? 누구의 권세로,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오늘 말씀 속에 어떤 느낌이 딱 드십니까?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다 자기중심적이에요. 지금 무엇인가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지금 그 말을 허락도 안 했는데 왜 그 일을 행하고 있느냐, 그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굉장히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자기중심적인 거예요. 내가 마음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허락도 안 했는데 무슨 권세로 왜 그 일을 행하고 있느냐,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무슨 권세라는 것을 따져 묻는 그 자체가 얼마나 황당한 것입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면서부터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했던 그 사람, 어떻게 한 것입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의지해서 그를 걷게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다고. 이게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있었습니까? 내가 허락하지 않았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이 있어요? 그들이 불편하게 여겼던 부활을 증거한다고 해서 그들의 문중의 사람들이, 종교 기득권자들이죠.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대로 표현하면 사두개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모아서 뭐라고 말합니까? 무슨 권세로 내가 허락도 하지 않았는데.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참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이것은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종교인이 돼버린 것입니다. 신앙인이면요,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너무너무 기뻐요. 이거, 이것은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라고요. 그런데 뭘 하고 있어요? 그냥 생각하기에 이거는 말이 안 돼. 내가 불편한데 그 부활을 왜 자꾸 얘기하지? 이거 말이 안 돼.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유대교에, 거의 그 당시에는 유대교였으니까 유대교에서 갑자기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로 개종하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생겨나니까 어 이거 말이 안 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는 종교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감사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되죠. 내 마음속에 이거는 안 돼 라고 하는 마음들이 자꾸 자꾸 늘어나고 있지 않는지를 자꾸 자꾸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종교인이 되고 있지 않는지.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런 여러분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오늘 말씀 속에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원어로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는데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된 것밖에 없습니다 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누구의 이름을 의지해서 했다고요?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해서 자기는 선한 거 한 것밖에 없다. 내가 지금 말한 것은 예수님을 온전하게 여러분 그것을 증거한 것밖에 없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비본질적인 이야기를 본질적인 이야기로 다시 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비본질적으로 이야기를 할 때 다시 본질적인 것으로 끌고 갈 수가 있어요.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계속 싸우다 보면 갈등밖에 없어요. 그거 가지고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어리석은 거 가지고 질문을 하고 있는데 어리석은 대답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리석은 질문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셨음을 여러분 본질적인 것으로 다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게 어떨 때 가능하다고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오늘 말씀에 팔 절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갈등이 안 일어나고 무엇인가를 건강하게 풀려고 하면 내 자신이 내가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한지를 계속 점검해 보셔야 돼요. 간단해요. 성령으로 충만한지는 열매를 보면 돼요. 내가 사랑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가 차고 넘치는 것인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마음이 지금 내 마음속에 충만하게 일어나고 있느냐, 이것을 잘 점검하고 있으면 비본질적인 것을 나에게 얘기할 때 본질적인 것으로 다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다시 끌고 가기 시작을 하죠. 바로 이것이 우리 오늘 말씀 속에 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에 대해서 말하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 속에 건축자가 버린 그 돌을 모퉁이 돌로 삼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걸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초석이요. 어떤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 평평한 초석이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다 반듯하고 똑같은 평평한 돌들이 여러분 세워질 때 그 위에다가 건물을 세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돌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전에는 종교적인 관습, 전통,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이것을 가지고 이것은 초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 안에서 그 초석을 세우고 내 신앙을 세우고 나의 삶을 세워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룰 수가 있다는 것이. 그래서 결론처럼 오늘 말씀의 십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다른 이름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꽉 붙잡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일어서는 인생, 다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세움받는 인생, 여러분 그런 인생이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비본질적인 것 가지고 여러분 씨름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 자신이요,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도 마시고 내가 다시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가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내가 반듯하게 나의 초석을 세우고 내가 예수님 외에는 다른 능력이 없다라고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렇게 사두개인들과 같은 사람들, 자기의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흔들어 버릴지도 모르겠어요. 그때요, 낙심하지 마세요. 다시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면서 꼭 붙잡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저를 진저로 저에게 더 큰 능력으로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능력 안에 함께 거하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다가 보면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애매한 고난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 중에서 하나는 바로 오늘 말씀처럼 복음을 증거할 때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냥 순탄하게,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하게 우리가 어중간한 그런 어떤 거리를 두고 마치 신앙의 회색지대를 두고 우리의 삶 속에 그냥 우리의 삶 속에 좋은 관계만, 좋은 것만 그냥 풀어내겠다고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가 있고, 주님께서는 그 답답함을 내가 돌들을 들어서도 내가 복음을 증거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할 정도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적당하게 거리를 두고 그렇게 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어느 순간 복음을 증거할 때 오늘 말씀 속에 그 놀라운 기적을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았을 때 그 이전까지 어느 방해도 어떤 어려움도 없었다가 이렇게 오늘 말씀 속에 사두개인들을 중심으로 그들이 제사장들이 중심으로 모여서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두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그들에게 무슨 권세로 어떤, 어떤 누구의 이름으로 이렇게 하고 있냐고 그렇게 책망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 속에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이 충만하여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고 내가 그 속에서 끊임없이 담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모든 다른 이름은 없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초석을, 기초를 다시 세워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꼭 부여잡고 확신 속에 담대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다시 한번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확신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베드로와